약초 부부입니다. 오늘은 지금 한 4, 5시간을 달려서 이렇게 왔습니다. 벌써 해가 넘어갈라 그러네요. 올해
어, 잔대.
초 6월 달에 캤던데요. 잔대요? 오늘 천마가요. 지금 있나에서 다시 왔는데 좀 해가 벌써 산속으로는 굉장히 지금 넘어가는 중이네. 뭔데?
잔대.
캐봐. 야, 해가 넘어간다. 서두르라. 오, 크네. 그것도. 어디 보자. 어디 봐. 어디 봐. 어우, 잔대. 어우, 좋네요. 그 정도면.
어, 저기 천마도 있어.
서둘러. 해가 너무 넘어간다. 요거는 지금 우산나물인데 제가 강원도 쪽으로 가서 요걸 좀 뜯어 가지고요. 촬영을 한번 했죠. 6월 초에. 근데 이거를 저들이요, 떡을 해 먹었거든요. 무슨 떡이지, 여보? 절편을 해 먹었더니, 좋네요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좀 이따 할게. 좀 이따. 좀 이따. 어우, 맛있네요. 예. 한번 여러분들도 좀 한번 절편 떡을 해봐가지고 우리 한번 파티를 했거든요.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우와. 많이 폈구나, 이제.
응.
벌써 한 보름 전하고는.
이거
어디 봐봐, 봐봐, 봐봐.
너무 많이 폈어.
어디 봐봐. 저 봐. 어디. 이저 봐, 일로, 일로.
응.
자, 봐봐. 어우, 어디 봐봐, 위로. 예. 좋네요. 야, 저 위에 캤던 데 있잖아.
응,
작년에. 거기 한번 가보자고. 어우, 여기는 취나물도 아직 이렇게 있구만요. 산이 참 좋아요. 선물을 해주는 게. 야, 요 우산나물이 많네요. 아우, 이제 뭐, 요놈들이 꽃이 벌어지려고 하네요.
천마물 좀 뜯어다 떡 해먹어야 돼.
떡을 해 먹으니까 참 맛있대요. 조심해라. 어우, 산은 이제 벌써 어두워지네요. 그 작년에 캤던 데 있잖아요, 여보. 거기 한번 뒤져봐봐. 어차차차차차. 알았어. 어이. 어이. 여기도 한 이틀 전에도 여기도 비가 좀 많이 왔다네요. 어우, 촉촉하네요, 땅이.
어우, 이게 아주 이놈들은 집단을 이루고 있네요. 어우, 어디 놔둬봐. 좀, 아, 조용해, 조용해, 조용해. 아, 또 나왔어? 작년에 짜리? 놔둬봐. 그건 한번 저거 좀 하게. 아, 우차차차. 아, 어디? 아이고, 만기를 했구나 벌써. 야, 와,
아이고, 이거 부러졌어.
잠깐 부러졌어?
건드리면 부러지네.
아, 만기했네요.
쑥인데.
이 아들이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쑥 들어갑니다. 들어가면은 이제 아무도 발견을 못해요.
이것도 긴데.
아, 잘 봐. 옆에 또 나오는 것도 있을란지 몰라. 잘 해봐.
이거는.
천천히 해봐. 그거는.
이거 대가 지가 막 알아서 끊어져.
응. 아, 지금 나갈 때가 됐구나, 그거는.
이건 가까이, 아우, 너무 얕게 박혔어.
뭐가, 어, 짜네.
<laughs> 얕게 박혔어.
저거 해봐. 천천히 해봐. 저거.
얕게 박혀.
아, 이 야생 천마는요, 참나무의 썩은 둥치 등에서 영양분을 공급받아 자라는 약초지요, 이게요. 보면요. 야생 천마는 산삼보다 더 귀한 대접을 받는 이유는 채취 기간이 짧기 때문에요. 이게 그렇거든요. 아, 이 효능을 보면 무궁무진합니다. 이게요. 뇌질환에 좋은 약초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중풍, 고혈압.
참 얕게 박혔어.
천천히 해봐, 천천히. 자, 보자. 자, 고혈압.
나왔어.
이게요. 고지혈증, 뇌혈관 질환에도 참 천마를 찾는 분들이 참 많아요. 이게요. 아, 살살 해봐.
뭐 이거 어떻게 박혀?
아,
이건 나무인가? 이건 나무구나.
아봐. 아, 저거, 가위?
아니, 필요 없어.
이게 또 빈혈에도 많은 도움이 돼요. 이게요. 천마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건강을 해서 탕제를 해서 드시면 효과를 잘 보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음료수나 요구르트 등에 한 뿌리씩 갈아서 드시는 방법이 참 좋습니다. 아니면 술에 숙성을 시켰다가 1년 이상 지나고 나서요, 주무실 때 딱 한 잔씩, 소주잔으로요. 술을 아주 못하는 분들은 어디 봐봐. 오, 아, 예.
이렇게 자연산은 어머, 부러져.
이제 이게 마지막, 아이고, 막 부러지는구나. 마지막 이제 저들이 이게 천마 산행이 될 것 같으네요. 이제 지금 6월 말이 다 됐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막 좀 부러지고 그러네. 이제 다 됐다는 얘기죠. 야들이 들어갈 때가. 해봐.
야채 박혔어, 여기 거는.
아, 응?
저번 거는 엄청 깊게 박혔는데 이건 얕게 박혔어.
어우, 저번에는 아주 그 자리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오늘은 못 가겠네요. 시간이, 어우, 이제 막 이게 나가네요.
<laughs> 이거 막 부러져.
바로 이렇게 건드리면은 지금 이제 질 때가 거의 다 됐거든요. 그래서 막 떨어지네, 지금. 아,
야채 박혔어.
봐봐.
아유.
어?
응.
아, 아이고, 좋습니다. 그래도.
그래도 이만큼이야.
아, 자, 아유, 좋으네.
아니, 여기도 묻어주고.
가만있어. 저 위로 한번 좀 더 찾아봐야 되겠다.
더 들어봐.
어?
여기도 묻어주고.
가만있어. 이쪽 위로 말이야. 어? 한번 더 찾아봐야 되겠다. 그래, 잘 해라. 그래, 또 내년에 또 나오게.
여기 나무 다 묻어놨어.
응.
이렇게 들어야 되겠네.
아우, 이게 참 여러분이 다 복이라 생각합니다. 이게 이제 지금 건드림 부러지그렁이 야들이 이제 좀 얼마 안 남았어요. 딱 사라져 버립니다. 그냥 잎이. 그러면 이건 아무것도 못 해요, 이제.
이렇게 잡아야 되겠네.
아, 어?
이렇게 잡아야 되겠어.
자, 봐. 아이고.
그래도 4개.
어. 아, 오늘 그 잔대도 야, 그것도 그래도 큰 거네.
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보자. 저기 더 이렇게 봐.
한번 가보자고. 쪽, 위로 쪽으로 올라가 봐. 쪽으로 좀 또 한번 뒤져 보겠습니다. 저들이 이게 또 안 나오는 수도 있고 그래요. 그 자리도. 근데 또 한번 잘 뒤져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해는 서산에 넘어가고, 어우, 깜깜해지네요. 지금. 우차차차. 아, 그래도, 응? 아, 많이 됐어. 여기 또 산속은요, 지금 거의 6시 조금 넘으면 아주 깜깜합니다. 산에는 원래. 아, 아이고, 참 이게, 천마가 이게 참, 그래도 사람한테 이렇게 좋아요, 이게. 아, 진짜. 옛날에 그 어떤 분이 내가 매스컴을 한번 봤는데, 이 중풍을 맞아가지고 걷지 못하는 분이, 아, 이거를 좀 그래도 한 잔씩 이렇게 드시고, 이렇게 참 걷는 거를 부부가, 이게 제가 한번 화면에서 그 프로그램에서 한번 봤는데요.
어우, 그거 참, 그분이 지금은 완쾌가 돼가지고 아주 행복했으면 좋겠네요. 여보, 그 바우 있는 쪽으로 와봐라. 어두워서 더 이상 못 올라가겠다. 더 내려가려면 저거 해지니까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자, 요쪽으로 오세요. 마무리 집시다. 한번 보여드리고. 아차차차차. 아, 저들은 또 이렇게 5시간을 이렇게 와가지고 이런 걸 발견하면 참 쾌감이 그렇게 행복합니다. 저들은, 어? 얼마나, 아, 놔둬라. 나도 작은 거는,
너무 작아.
자, 거기서 해봐라. 자, 어저, 자, 해가 넘어가서 이게 잘 보일란지 모르겠네. 자요,
네 개. 전대 하나.
여러분들 다 덕으로 생각하고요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가정의 행운을 빌겠습니다. 약초 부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